요즘 골프 치는 분들이 많이 늘고 있어요. 스크린 골프를 편하게 치시는 분들도 있고 연습장을 다니시거나 필드에 나가시는 분도 많이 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얘기 드릴 건, 골프를 치다 보면 손목이 아파서 오기도 하고 팔꿈치가 아파서 오기도 하지만 갈비뼈, 옆구리가 아파서 오시는 경우들이 꽤 있다는 겁니다. 골프를 치고 나서 갈비가 아파서 숨을 쉬기 힘들어요 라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보통은 오실 때 내가 너무 힘줘서 너무 휘둘러 가지고 갈비가 다쳤나 봐요 라고 생각하시고 찾아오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제가 잘 살펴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갈비뼈가 문제가 있냐 없냐 살펴보기 위해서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갈비뼈의 골절이나 특별하게 보이는 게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갈비뼈는 정상인데 갈비 근육이 아픈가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제가 진료를 보고 이렇게 촉진을 해보고 만져보면 그렇지가 않아요. 보통은 우리가 복근 옆쪽에 있는 복근, 복사근이라 그래요. 복사근이 갈비의 통증을 일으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직복근이라고 중간에 복근 있는 거 아시죠? 식스팩이라고. 복근은 직복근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양옆으로 복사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몸을 비틀 때 허리 근육도 쓰지만 이 복사근을 같이 많이 사용합니다. 본인도 한번 움직여 보시면 힘이 들어갈 거예요. 이 복사근이 골프를 휘둘러서 칠 때 아무래도 아래쪽으로 타겟이 있다 보니까 힘이 과하게 들어갈 경우에 복사근이 뭉쳐서 갈비뼈를 잡아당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숨을 쉬기 힘들 정도로 아파요. 환자분들이 숨을 크게 들이쉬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재채기를 하기 힘든 경우도 있고, 누워서 몸을 돌리지를 못하겠어요 하고 찾아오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보통은 환자분들이 나 이제 근육이 뭉쳤으니까 뼈도 부러진 게 아니니까 별거 아니겠구나, 약만 먹으면 좀 좋아지겠지 라고 기다립니다. 문제는 잠을 자는데 옆으로 돌아 눕다 깹니다. 숨을 쉬는데 크게 쉬려고 그러면 깨요. 친구를 만나서 이야기하다 재채기를 하는데 너무 아파요. 일상생활이 생각보다 힘들고 약만 먹어서 쉽게 좋아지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걸어 다닐 때만 해도 배에 힘을 평생 줘야 되기 때문에 평소에 뭉쳐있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눌러보면은 아픈데 너 원래 누르면 다 아프지 않아? 그렇게 누르면 다 아프지 라고 환자분들이 저한테 얘기합니다. 하지만 건강한 청소년들을 눌러보면 아프지 않아요. 원래 아픈 게 아니고 살다 보면 근육이 뭉쳐있고 혈액순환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누르면 아픕니다. 복사근을 누르면 아픈 분들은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약만 먹고 잘 좋아지는 경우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미루지 마시고 진료 볼 수 있는 병원을 찾아서 물리치료랑 주사치료를 병행하시는 편이 빨리 좋아집니다. 실제로 물리치료만 해도 하루 만에 많이 좋아지시는 분도 있어요. 물론 부위를 잘 잡아야 됩니다. 갈비가 아니에요, 원인이. 복사근에다 받으셔야 됩니다. 또 중요한 건 골프를 치다가 갈비가 부러지는 경우가 꽤 많아요. 잘못 배우면 골프를 휘두르다가 갈비뼈가 부러집니다. 저희 병원에 이제 부러져서 오시는 분도 있고 자주 부러져서 오시는 분도 있어요. 여러 군데가 부러져서 오셨는데 제가 살펴보면 이 복사근이 부착이 되어 있는 부위입니다.
결국에는 그분은 프로한테 배우고 있었지만 너무 복사근을 과하게 힘을 주는 자세로 배우고 있었던 거죠. 이게 본인이 갈비가 부러졌다, 아니면 갈비가 자주 아프다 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레슨을 받으시거나 할 때 복사근의 긴장이 덜 들어가도록 교정을 받으셔야지 추후에 갈비뼈가 부러지는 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골프 치고 나서 숨쉬기 힘들 정도로 갈비가 아픈 분들은 꼭 진료를 보러 찾아오세요. 복사근만 잘 풀어줘도 당일에 많이 좋아집니다. 참지 말고 찾아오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아프지 말고 건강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